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 한스미디어 조위지음에서 임영웅 보컬이 갈수록 더욱 완벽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임영웅의 보컬에 경탄하는 여러 이유 가운데 하나가 보컬 변화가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이다. 뒤늦게 입덕한 팬들의 경우 임영웅의 창법이 극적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임영웅의 창법을 시기별로 훑으면서 발성 변화를 실감할 수 있다. 임영웅이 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일 티비 전국 노래자랑 경기 포천시 편에서 불러 최우수상을 받은 신유의 일소 일소 일로 일로를 부르는 모습, 이천십팔 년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서 노사연의 바램을 부르는 모습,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경연곡으로 노사연의 바램을 부르는 모습을 차례대로 비교해보면 일소 일소 일로 일로를 부를 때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이 년 후 바램을 부를 때, 바램을 부를 때는 같은 사람이 불렀다고 보기 힘들 정도로 발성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바램에서 임영웅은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그 무게에 짓눌리지 않는 창법, 대하의 물이 강의 크기를 가시하며 잔잔히 흘러가는 듯한 강경을 연상케 만드는 발성을 보여준다. 이 년 만에 이런 정도의 보컬 변화가 과연 가능한가에 대한 생각까지 불러일으킬 정도이다. 배우 이영씨의 이별이 임영웅 입에서 일 년 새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폈을 때도 보컬 변화를 실감할 수 있다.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 노래를 불렀다. 당시 그의 보컬은 직전 연도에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불렀을 때보다 차분하고 덤덤하다. 이별이란 정서에 대한 담담한 응시가 돋보인다.
기교를 바꿨다는 것은 임영웅의 세계관이 바뀌었다는 것을 뜻한다. 기교는 단순한 표현 전략이 아니다. 예술가들에게 기교란 좁게는 작품 속 지배정서, 나아가서는 예술가들이 외부 세계 전반을 대면하는 자세이다. 가수가 대중과 소통하려면 두 가지 과정을 먼저 거쳐야 한다. 먼저 노래를 만든 사람이 곡에 담은 의도를 판단해야 한다. 작곡가가 곡에 무슨 감정을 담았는지조차 모르는 사람이 노래를 제대로 부를 리 만무하다. 작곡 의도를 포획하려면 자신의 모든 감각과 감정을 동원해 곡이 주는 느낌을 만끽해야 한다. 감각과 감정의 그 물코가 성글면 작곡 의도를 만끽할 수 없다. 작곡가가 곡에 담은 감정이 숭숭 뚫린 그물코 구멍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서이다. 그러면 일 차 관문부터 막히게 된다. 작곡 의도를 파악한 뒤엔 가수로서 해당 곡으로 무엇을 청자에게 전달할지 선택해야 한다. 노래로 어떤 정서를 대중에게 전달할 것인지 판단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객관과 주관을 고루 섞은 판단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비로소 가수는 노래를 부를 자격을 얻게 된다. 임영웅처럼 노래를 잘하는 가수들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마련이다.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시의 이별을 부를 때 임영웅은 훨씬 안정적이고 묵직한 호흡과 보컬로 한 해 전에 부른 노래와 차별화를 시도한다. 그는 사소한 자취라도 남길지 모를 호들갑을 철저히 배제하는 창법을 선보인다. 꺼져가는 대목에선 끄, 끄에 실은 스포르찬도, 특히 그 음을 세게 연주하거나 부르는 것을 스포르찬도라고 하는데, 이 스포르찬도를 울었다 나나 사랑아 안녕 대목에선 끝음에 얹는 비브라토를 드러내는 방법을 구사한다. 그럼으로써 임영웅은 자신이 노래에 담으려고 한 주요 정서가 한없이 울었다가 아니라 울기도 안타까운에 있다는 점을 드러낸다.
영시의 이별에서 일 년 새 보인 보컬 변화는 이처럼 노래 전체를 관통하는 정서를 끝까지 밀고 나아가고자 하는 자의식의 산물이다. 그것이 아니고선 극적인 보컬 변화를 설명할 길이 없다. 대학에는 은나라 시조인 성탕 임금의 반명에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이 새겨져 있었다는 일화가 적혀 있다. 하루라도 새로워지고자 하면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날로 새로워져야 한다는 뜻이다. 나날이 더욱 새로워지는 경지를 임영웅은 바라는 듯하다. 이상으로 한스미디어 조위지음 우리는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 중에 임영웅 보컬이 갈수록 더욱 완벽해지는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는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 한스미디어 조위지음 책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